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주식 투자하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언제까지 보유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 저만의 투자 전략을 만들었는데요. 단타하지 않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급락으로 마감했는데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러면 장 초반에는 미국 증시 영향으로 인해서 갭 하락으로 출발을 했지만 장중 내내 상승을 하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시면 크게 조정하지도 않고 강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자, 지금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또다시 급락이 오면 그때 매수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이렇게 급락 이후에 강하게 반등하는 상태에서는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습니다. 제가 과거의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천팔 년 이후에 리먼 브라더스가 터졌죠. 리먼 브라더스가 터지고 계속해서 급락을 합니다. 자, 이렇게 급락을 합니다. 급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횡보합니다. 그 다음에 이 지점부터 잘 보세요. 자, 이천구 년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는데요. 지금 조정 보시면, 자, 보시면 이 상승하는 모습이 조정을 많이 하면서 상승했나요? 아니죠. 조정다운 조정도 하지 않고 강하게 우상향 해버렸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리먼 브라더스 상황과 다르지만 급락 이후에 상승을 할 때는 이렇게 조정은 얼마 하지 않고 강하게 우상향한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기 전에 주도주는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마무리되고 시장이 본격적으로 상승한다면 주도주가 바뀔까요? 저는 그대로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가 주도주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 로봇, 생명과학, 빅데이터, 블록체인 등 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경제사회 전반에 융합되어 혁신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차세대 산업혁명인데요. 사 차 산업혁명은 시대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아이티는 선택이 아닌 의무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하기 전에 적극적으로 매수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관심있게 보셔야 하는데요. 실적이 받쳐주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위주로 보시면 되고요. 종목을 매수하는 게 부담스럽고 여-, 자금 여유가 없다면 타이거 헬스케어를 조정시에 매수하시면 됩니다. 보세요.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들. 자, 디비하이텍 오늘 사 점 구사 퍼센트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종목들 분석을 했죠. 자, 아직 좀 조금 올랐다고 매도하지 마시고요. 길게 중장기로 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어보브 반도체. 자, 이 종목도 강하게 반등하면서 저희 급락 이전, 코로나 급락 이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시장에서 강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에이디테크놀로지, 최근에 뭐 급등했다가 유상증자 공시 나오면서 좀 급락을 하다가 오늘 사 점 일육 퍼센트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 조정할 때마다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페스, 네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아직은 별다른 지금 그 반등이 안 나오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 이렇게 쉴 때, 쉴 때 매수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테스나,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폴더블폰 관련주 이거 케이에이치바텍. 자, 이 종목도 지금 아직은 크게 그 강하게 반등을 못하고 있지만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고 하게 되면 폴더블폰 판매량도 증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템 반도체. 자, 이 종목은 제가 이때 소개해드렸죠. 이때. 이때 소개해드려서 오만 원대 정도 오면은 한번 매수해 보시라고 하셨는데 오만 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지금 수익 났다고 매도하지 마시고요. 길게 끌고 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자, 이것도 지금 강하게 올라오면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씨, 이 종목도 이차전지, 뭐, 동박 관련주죠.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급등할 때 따라가지 마시고 조정 시에 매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진 머티리얼즈. 자, 이 종목도 지금 바닥 대비해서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고요. 조정 시 매수 유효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는 뭐 다른 중소형주에 비해서 아직 강하게 상승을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쉴 때, 쉴 때 매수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 네이버. 네이버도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죠. 자, 네이버는 지금 강하게 반등을 해서 거의 코로나 사태로 급락 이전까지 다 회복을 했고요. 카카오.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다 회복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조정할 때 매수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종목들 보세요. 셀트리온. 자, 이렇게 전고점 강하게 돌파 후에 전고점 뚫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죠. 자, 이 시점에서 언제 튀어갈지 모릅니다. 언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너무 이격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렸다가, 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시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지금 자, 이 지점에서는 매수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타이거 헬스케어. 자, 저는 이 종목을 갖고 있습니다. 타이거 헬스케어 이 종목 갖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이 보시면은 삼만 이천백사십 원 현재 지금 오늘만 종가 기준으로인데, 자금 여력이 안 되신 분들 이거 사시면 됩니다. 이거 뭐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상승하면 이 종목도 같이 상승을 하는 것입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계속 이 지금 반도체랑 이차전지, 그리고 스마트폰 부품주, 그 다음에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위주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 위주로. 어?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보시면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위기 대응 방안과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위기 극복과 고용을 위해서 그 기간산업 사십조 규모의 그 기간산업 안정기금을 긴급하게 조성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긴급 고용 안정대책으로 십조를 별도로 투입한다는 계획인데요. 항공이나 해운, 자동차, 조선, 기계 등 국가 기간산업의 위기로 인해 더 큰 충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이 자금을 지원할 것 같습니다. 정부의 이와 같은 강력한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 경제는 점점 안정을 찾게 될 것이며, 글로벌 제약 바이오 업체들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 코로나십구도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국제유가가 사상 처음 마이너스 가격으로 떨어지고 급락하면서 지금 보시면 개인 투자자들이 유가 회복하는데 무려 지난달 이후에 이조 사천억 이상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국제유가가 여기에서 더 급락하기는 어렵다고 보지만 만약에 또다시 급락해 버린다면, 자 보시면 원유 선물 가격이 오십 퍼센트 하락되는 전액 손실이 확정되고 복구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절대 몰빵 투자하시면 안됩니다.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가 상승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레버리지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같은 것을 한 백만 원 이하, 백만 원 이하의 소액으로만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이 인베스팅에서 그 더블유티아이 선물 가격을 보니까요, 지금 유월물, 유월물 기준 지금 오늘은 지금 이십육 퍼센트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가가 지금 말도 안 되게 급락을 했죠. 지금 이게 회복하는 거는 당연하다고 보이고요. 자, 이제 지금은 좀 반등이 나올 거지만 절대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삼성 레버리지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이티엔인데요. 자, 지금은 거래 정지 상태입니다. 이게 거래 정지가 언제 풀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괴리율이 너무 끝나서 지금은 거래가 재개됐을 때 이런 종목들을 투자한다고 하고 싶을 때 절대 많이 투자하시면 안 돼요. 백만 원 이하의 소액으로만 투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긍정의 힘을 믿고 실적의 힘을 믿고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를 매수하셔서 중장기로 보유하시면 지금 같은 변동성을 이겨낼 수 있고 앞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